챕터 칠 뒤돌아본 순간. 챕터 육에서 우리는 롯의 아내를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녀는 소돔을 사랑했습니다. 그녀의 집, 그녀의 삶, 그녀의 모든 것. 천사들이 경고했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라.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미 뒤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습니다. 챕터 칠 뒤돌아본 순간. 그 순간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폭발음. 무너지는 소리. 비명. 롯과 딸들은 앞만 보고 뛰었습니다. 천사의 경고를 기억하며 귀를 막고 눈을 감고. 하지만 그녀는 멈췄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그녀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왜? 왜 그녀는 돌아보았을까요? 천사가 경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생명이 달린 문제였습니다. 그녀도 알았습니다. 돌아보면 안 된다는 것을. 하지만 첫째, 그녀의 집. 아내 내면 독백, 고통스럽게.
내가 평생 가꾼 집, 정말 사라지는 거야? 한 번만, 한 번만 보고 싶어. 마지막으로.
둘째, 그녀의 사위들.
내 딸들의 남편들, 그들은 어떻게 됐을까? 정말 죽었을까? 확인하고 싶어.
셋째, 그녀의 친구들. 함께 웃던 사람들, 시장에서 만나던 사람들, 그들도 전부 다. 넷째, 믿을 수 없음.
정말 멸망했을까? 설마 과장 아닐까? 한 번만 확인하면 괜찮지 않을까?
다섯째, 그녀의 마음. 그녀의 마음은 이미 소돔에 있었습니다. 몸은 도망쳤지만 마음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한순간 호기심이, 그리움이, 미련이 경고를 이겼습니다. 그녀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눈이 소돔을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보았습니다. 불, 연기, 멸망. 그녀의 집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거리가 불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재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몸이 굳기 시작했습니다. 발끝부터 천천히 위로. 다리가 굳었습니다. 허리가 굳었습니다. 가슴이 굳었습니다. 팔이 굳었습니다. 그녀는 느꼈을 것입니다. 아내 목소리 공포에 질려 속삭임.
뭐, 뭐지? 몸이 움직이지 않아. 안 돼! 안 돼!
목이 굳었습니다. 얼굴이 굳었습니다. 눈이 굳었습니다. 완전히 그녀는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롯과 딸들은 소알에 도착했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지쳐서 하지만 살았습니다. 롯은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천사의 경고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내가 없었습니다. 롯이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어디 갔어? 여보, 여보.
딸들도 놀랐습니다.
엄마가 뒤에 있었는데.
엄마! 엄마!
롯은 최악을 직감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조심스럽게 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괜찮았습니다. 심판이 끝났으니까, 소알에 도착했으니까. 그리고 그는 보았습니다. 멀리 뒤쪽 길 위에 흰색 기둥 하나가 서 있었습니다. 사람 모양, 여자 모양, 뒤를 돌아본 자세로. 그의 아내. 롯은 무너졌습니다.
안 돼! 안 돼! 여보! 여보!
딸들도 울부짖었습니다.
엄마! 엄마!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녀는 영원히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경고. 수천 년 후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언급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단 다섯 글자. 하지만 영원한 경고. 예수님은 왜 특별히 그녀를 언급하셨을까요? 그녀는 구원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롯의 가족이었습니다. 천사들이 끌어냈습니다. 소돔 밖으로 나왔습니다. 거의 구원받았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한 번 돌아본 것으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우리에게 주는 교훈. 롯의 아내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첫째, 마음이 어디 있는가? 그녀의 몸은 도망쳤지만 마음은 소돔에 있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디 있습니까? 세상입니까? 하나님입니까? 둘째, 순종의 중요성. 뒤돌아보지 말라. 간단한 명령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불순종했습니다. 한 번의 불순종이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셋째, 미련의 위험. 과거에 대한 미련, 세상에 대한 집착, 이것이 그녀를 죽였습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넷째, 거의는 구원이 아니다. 그녀는 거의 구원받았습니다. 소돔 밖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거의는 의미 없습니다. 끝까지 순종해야 합니다. 다섯째, 지금 선택하라. 롯의 아내는 선택했습니다. 소돔을, 그리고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세상입니까? 예수님입니까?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챕터 팔에서 우리는 완전한 멸망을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확인합니다. 여기까지 에피소드 칠 편이 끝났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면 에피소드 팔 편을 꼭 시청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 챕터 팔 편에서 만나요.